외국인 친구 사귀기!
I'd say like, how's it going? How's it going?
How's it going?
How's it going? Yeah. Right.
엉망진창 영어 배우기였죠?
네, 딱 들켰죠. <laughs> 그렇죠? 드림걸스의 첫 외국인 친구들, 프랑스, 세네갈, 몽골 친구들과 어떤 시간을 보냈을까요?
Why here?
여기 왜?
Cooking.
We are cooking, yeah.
We are together?
Yeah. Yeah, together, yeah.
Oh my god. <laughs> 요즘 제가 요리에 자신이 좀 붙었었잖아요. 일단 가봐야죠.
네.
친구들과 요리하러. 셈베노.
<laughs>
셈베노.
생베로가 몽골 인사.
아, 몽골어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아, 생베노.
어, 오, 잘하시는데요?
할 줄 알죠. <laughs>
왜, 아니, 왜 이렇게 잘해요?
우리 영어보다 한국말은 잘해요.
아, 진짜요?
네.
그걸 왜 지금 얘기하세요? 아, 저, 저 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요리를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한국 친구 이거 이렇게 사귀면 몽골 음식도 한번 좀 맛 보여주고 싶고 약간
한국말 너무
진짜 잘하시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몽골 음식도 한번 좀 먹여보고 싶기도 하고.
이야, 그러면 몽골 음식을 같이 만들어 보고 또 먹어보는 거예요?
네. 네, 네.
야, 음식을 나누면 또 진정한 또 가족이 되는 거잖아요, 식구가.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는 이번에 그 몽골 사람들이 설날에 많이 먹는 만두를 만들 건데요.
응. 오.
제일 먼저 여기서 이제 밀가루를 사야 돼요.
몽골에서도 만두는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같이 만들어 함께 먹는 정이 있는 음식인 것이 한국과 닮아 있더라고요. 재료도 비슷하고요.
어, 몽골에서도 만두를 즐겨 먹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새해에 먹는데요. 얘기를 너무나 깊게 나누다 보니 신바트네 집에 어느새 도착했습니다. 첫 만남에 집까지 갔어요. <laughs> 실례하겠습니다.
자, 네, 괜찮습니다.
오, 아유, 이렇게 친구가 되자마자 집 방문까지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들어오세요.
자, 몽골식 만두 드디어 만들어 보는데요. 그런데 재료가 고기뿐이에요. 고기.
어.
어.
고기가 주식이에요?
네, 맞아요.
아, 진짜요?
네.
채소를 하나도 안 넣고요.
어떤 음식이든 꼭
<laughs>
정말 고기 만두네요.
고기는 들어가야 돼요.
My style. 몽골로 가야겠네요, 제가.
그렇죠.
저 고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고기도 조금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많이 들어가야 더 좋아요.
야, 너무 좋은데요? <laughs> 듬뿍 넣죠, 오늘. <laughs>
몽골은 겨울에 더 많이 고기 먹거든요.
겨울에요?
네.
아, 그 몽골은 계절이 어떻게 돼요? 춥지 않아요?
우리도 사계절이 있는데 어, 한국보다는 날씨가 조금 추운 편인 것 같아요.
아, 그죠. 저 북쪽이니까 우리보다 위쪽에.
네. 네, 네.
마리 씨가 궁금한 게 많네요.
네, 저도 몽골은 익숙지 않은 나라라서 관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뭐
질문 폭격. 한국에 육, 칠 년 사셨으면 한국 문화는 많이 아실 거 아니에요? 한국인, 저처럼 외국인 친구 많이 사귀셨어요?
한국인 친구가 그렇게 많지는 않- 않아요.
어, 어.
우리는 네.
그럼 우리 신바트 씨랑 노민고 씨도 외국인 친구 사귀기가 버킷리스트 중 하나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오늘 같이 버킷리스트 이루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생김새가 너무 비슷해요.
너무 닮았죠?
네, 몽골 사람이랑 우리나라랑.
맞아요. 몽골식 만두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고기 잡내를 없애줄 소금과 후추, 간마늘을 넣고 쪼물쪼물 묻혀서 반죽에 넣으면 끝! 끝이에요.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한번.
<laughs> 듬뿍 들어가죠?
네.
겨울에 고기를 더 많이 먹어야 한다고 하잖아요. 넉넉히 넣습니다. 일명 몽골과 한국의 합작 만두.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외국인 친구도 만들고 싶죠?
네.
네, 네.
네.
아마도 다른 친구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만들어가지고 우리는 몽골 문화를 좀 알려보자고요.
네.
음. 자, 세네갈 친구를 만나러 간 우리 영훈이는 어떤 시간을 보냈을까요?
어, how long did you live Korea?
Korea two years, but Daegu one year.
What is famous in Senegal?
What is famous is maybe the food.
Food?
Yeah, uh, it's called like thieboudienne. We have, yeah, it- it's rice and tomatoes.
Thieboudienne? Mm-hmm.
Uh, yes, that is the most popular dish in, in Senegal.
Wow.
Yeah.
궁금해요. 세네갈. 더 알고 싶어요.
Okay.
조금은 생소한 서아프리카 세네갈, 모이스의 고향인 이곳을 더 즐겁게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입구부터 그 기운이 좀 느껴지시나요?
오.
와, 우리가 기대한 아프리카 문화가 바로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가만히 있어도 온몸이 들썩여지는 흥을 가진 이분들은 아프리칸 공연 예술그룹 원따나라입니다. 서아프리카 만댕 문화권의 전통 타악기와 춤을 재해석해 알리고 있는 대구의 대표 그룹 중 하나죠. 어우, 신명나네요.
대구 분들이세요?
네, 대구에 계세요.
와.
이, 이게 맞습니까? 그 맨디가 보여주고 싶었던 문화가?
Yeah, yeah, exactly.
이게 맞아요?
Yeah. It's pretty much the same thing. And this made me want to go back home. Yeah, because I got that feeling.
오.
Exactly, yeah.
아, really?
So it's the same.
오.
Yes, as you said, it's like for naming ceremonies mm-hmm. or weddings or any rituals that you can find in the villages. Yeah, this is the type of things that we that we do. Yeah.
아, 혹시 한번 해줄 수 있나요? Try this.
Uh, uh, just a little bit.
Little bit. 아, 예.
오, 아프리카인에겐 내재된 리듬감이 있다더니 진짠가 봐요. 현지인의 리듬이란 이런 것이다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유후!
처음인, 처음인데 잘하네요. 그죠?
그죠?
네.
잼이 모이다라는 뜻이에요.
모이다.
네네.
네.
네, 그리고 배가 누구든지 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 누구든지 모여라.
네네. 네, 누구든지 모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젬베.
와.
그 이름에 걸맞게 뭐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그런 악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정말 다 모이겠어요, 여기 지금.
네네, <laughs> 그렇죠.
네. 지금, 지금 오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우리 영훈이도 리듬감이 없진 않은데 모이스를 이길 순 없나 봐요. 서로 다른 나라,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같은 음악을 통해 친구가 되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음악이 가진 힘이자 바라는 바가 아닐까 싶어요. 저도 이날부로 아프리카 음악에 푹 빠져버렸다니까요.
리듬감 좀 생겼어요?
원래 있잖아요. 더 생겼죠?
더 생겼어요.
<laughs> 네.
그리고 프랑스 친구 앙드레와 현정이는 뭐라고 했을까요?
Pourquoi m'attendais-tu ici?
Pourquoi m'attendais
지금 영어도 안 되고 한국어도 안 되는 상황이죠, 이 팀은.
Alors, je vous ai invité
그렇죠. 오로지 불어.
프랑스어로만.
그렇죠.
기술의 힘을 빌렸네요.
네.
La première fête de l'année, c'est de tradition, on va dire, chrétienne. La France est un pays de tradition euh, catholique et euh, c'est pour l'épiphanie.
같이 케이크 먹고 싶어서. 케이크 냠냠?
Oui, exact.
중요한 말은 알아들었네요.
냠냠.
냠냠.
이름이 뭐예요?
우현정.
후연자.
네, 우현정.
후연자.
한국, Korean 샹도.
한국. Voilà. 노래.
복 드립니다. 복 드립니다. 마리 앙드레기 드립니다.
그저 웃지요.
복 드립니다. Together.
아, 복드립니다.
복 드립니다. 오, 복 드립니다.
당황하신 거 아니시죠?
오, yes, yes, 마리 앙드레.
Okay.
Very cool.
Je suis professeur de français. 한국어를 가르쳐요.
한국어를 가르쳐요.
앙드레가 있는 프랑스 문화원은 프랑스어와 문화를 대구에 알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프랑스어 수업이 한창입니다.
불어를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었나요?
네. 에밀리 인 파리 보고 아, 파리 가야겠다.
파리 가야 되겠다 싶어서. 그러면은 친한 친구는 뭐라고 해요, 프랑스어로?
한국의 볼펜 있잖아요.
네.
Mon ami. 그게 프랑스어로 친구, 내 친구라는 뜻이거든요.
어, 진짜요?
Mon ami. Mon ami.
그렇대요.
마리 앙드레, mon ami.
Nous sommes amis maintenant.
너무 느끼하게.
지금.
Mon ami.
Mon ami.
친구예요.
Mon ami.
영은이와 모리스가 가장 먼저 프랑스 문화원에 도착했네요.
Hi. My Senegal friends.
My friend, oh, Marie Andre, come here. Marie Andre, my best friend.
친구 됐어요?
Mon ami, mon ami. You know mon ami.
현정 씨가 항상 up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보니까.
아니, 오늘 광고 아닙니다. Mon ami 친구예요, 친구.
프랑스 파티 모르죠? 오늘 알려드릴게요, 언니. 우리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가요, 가.
어, 좋아요.
가자, 가자.
프랑스의 파티 문화 중 하나인 Galette des Rois. 오늘을 위해 특별히 열린 자리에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참석하기로 했거든요.
와, 무려 네 개 나라가 참가하는 파티네요.
그렇죠, party time. 저희도 왔어요.
몽골도 왔어요, 몽골도.
네, 마지막으로 제 몽골 친구들을 소개하면서 본격적으로 파티를 시작했습니다. Let's go!
제가 우리 마리 앙드레를 대신해서 mon ami이기 때문에, best friend이기 때문에 제가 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케이크 안에 페브라는 도자기 인형이 들어가 있어요.
저기 안에요?
네, 페브라는 도자기 인형이 있는 케이크를 먹는 사람이 오늘의 king 혹은 queen이 됩니다. 자, 왕이 될 준비 됐나?
Who's the king?
Who's the king?
Who's the best?
자, 제일
저희가 외국인이 된 것 같아요.
어, 진행 잘해요, 아주.
<laughs>
없어, 없는 것
Santé.
아, santé가 건배군요.
프랑스어로요. 파티의 시작을 알리는 상큼한 사과주부터 마시고요.
음, 먹어볼까요?
아, 이제 먹을까, 파이? 먹을까요? 어, 먹어보자. 아, 과연 누가, 누가
여기 있네요. 이거 아닌가요?
우리 몽골 친구가 왕이 됐어요. 노맹고.
짜잔.
좋아요?
음, 너무 좋아요.
여왕이 된 소감은요?
좋습니다. 맛있을 거예요.
파이 맛은 어땠나요?
아, 프랑스 하면 또 빵이 유명하잖아요. 진짜 바삭바삭하고 쫄깃하고 달콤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글로벌한 friend들 및 만나니까 어때요?
C'est parfait, c'est bien. C'est un vrai partage.
완벽한다고요.
Perfect. Wow.
요거 요거 만두 만두예요, 만두.
와, 이거 이쁘다.
요거 다 우리 몽골 친구들이 만들었어요.
못 먹어요.
왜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돼지고기, 돼지고기 못 먹어요.
아.
어, 종교 때문에.
종교 때문에.
아, 이게 또 문화 차이에서 올 수 있는 그게 있는데 그죠?
네.
이게 배움으로써 우리가 알게 된다.
네. 어, 그럼 저희가 다 먹어야겠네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세네갈 친구 배고프겠어요.
네.
파이밖에 못 먹었어요. 또 다른 문화에 대해서 배우게 됐습니다.
근데 고기가 뭐 저만큼 들어가는데 뭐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그렇죠. 제 취향 저격, 입맛 저격이죠.
완전 고기로 꽉꽉 찼어요.
완전 완전 고기인데요?
몽골 문화도 함께 나눴습니다.
고기로 시작해서 고기로 끝났대.
우와.
달라고 여기. 와, 너무 맛있다. 혹시 몽골 가본 사람 있어요?
있어요? 아니요, 가본 적이 없어요.
티비에서 많이 네.
나 티비에서 봤어.
음. 세네갈 가보신 분 있어요?
안 가봤어요. 프랑스 가보신 분 있어요?
네.
어, 아, 프랑스.
네.
오. 우리는 못 가봤지만 다 가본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지금?
그 나라에 가보지 않아도 이렇게 친구를 사귀는 것만으로도 그 나라의 문화와 언어를 저희가 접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오늘 많이 배우잖아요.
맞아요.
그럼 세네갈 문화도 느끼게 해주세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자, 특별 공연입니다. 이 젬베의 의미가 누구나 모이게 한다였잖아요. 그 의미처럼 네 나라의 친구들이 모여 각각의 문화를 배우며 서로를 더 이해할 수 있었고요. 국적, 나이, 성별을 불문하고 친구가 될 수 있었던 아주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this is Senegal.
네, 뭐 언니들 좀 친해진 것 같아요?
갑자기?
아니, 왜냐면 우리에 비해서 거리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서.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친구야. 우리 우정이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끼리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 친구분들께, 외국인 친구분들께 여쭤봐야죠. 네. 이 사람들아. 우리 선생님 어떠셨어요?
오늘, 오늘, 오늘 좋아요. Euh, C'était joyeux et agréable.
저를 만나서
d'être avec vous tous aujourd'hui.
너무 행복하고 진짜 천국을 경험을 했대요.
처음 만난 사람이니까 좀 어색하고 그런 것도 있을 줄 알았는데 되게 그렇지 않고 엄청 잘 이렇게 다가와주고 잘해주고.
만두도 많이 먹고.
그렇죠.
많이 안 먹었어요.
잘생겼네요.
영훈 언니는
그 어, 어색한 느낌을 어, 없었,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어, 놀고 어, 여기도 같이 밥 먹고 네, 너무 괜찮았어요.
네. 나랑 친구 할래요? 친구 하자. 이거를 각국의 언어로 저희가 배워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아, 너무 좋죠. 너무.
네.
여러 번 또 제대로 해야죠.
아, 아니, 거의 달인이랬어요.
Est-ce que vous voulez être mon ami?
어? 잘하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버스토이.
Mën nañu nekk xarit.
그러면 우리 오늘 버킷리스트
성공? 성공이죠.
예.
성공! 마음이 통했어요, 역시. 성공!
당신의 버킷리스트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꿈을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당신의 버킷리스트를 이뤄드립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우리는 드림 걸!
안녕.